아, 정말?
아, <laughs> 너 안 그래 보여, 근데.
나도. 난 원래 뽀송해.
아.
여기 라면도 있어.
그냥 라면은 집에서 많이 먹으니까 라면 말고 차라리 국수 같은 걸 먹자. 국수도 집에서 먹을 수 있지만 그 파묘 이후로 국수를 한번 먹고 싶은.
아,
파묘 다른 거 생각 안 나. 국수밖에 생각 안 나.
그러면은 칼국수를 하나 시킬까 일단?
어, 칼국수 맛있겠다.
칼국수도 괜찮아. 아이, 국물이잖아.
그래서?
난 이게 맛있어.
어, 너 물 대신 음료수 마시면 되겠다.
일단
오,
아,
칼국수 하나 넣겠습니다.
와.
맛있겠다.
아, 좋아요.
난리가 났다.
아니, 너 당면이 튈까봐 약간 조마조마해.
조심해서요. 그리고 애가 엄청 맛있지.
맛있어, 곱창.
야, 비린내 안 나.
응, 안 나.
비배열 스마트.
어, 역시 캐나다 공원 다르다. 여긴 진짜 나무들이 너무 크다.
그냥 이끼와 함께.
와.
곰이 있을만한. 근데 저런 애들 벼락 맞은 거래.
오,
아,
부서진 것들 있잖아.
저기 그럼 잘못 서 있었으면 벼락 맞.
벼락 맞은 나무.
와, 저거 벼락에서 벼락이 떨어.
그니까.
또 찍어줘.
응. <laughs> 자, 이게 어떻게 변하는지 봅시다.
과연.
케이크. 어, 몇 도로 해야 되지? 일단 40도로. 손대가지고.
곰팡이가 남았습니다.
그냥 너무 풍성해서 어떻게 찍어도 그냥 음식 다 나와.
음.
다행이군.
애기들 온다고 신난 우리.
<laughs>
<laughs>
거의 진짜
이게 얼마나 신났으면 이렇게
그니까.
이렇게
평생 해먹지도 않았던. <laughs>
웃기지 마, 진짜.
와, 2차 디저트. 어? 저 와플은 뭐야?
와플 저희 넬로
이거 다운타운에서 네로라고
맛집이래.
응.
유명한 와플집 있거든요.
아 네로.
그래서 맛별로 하나씩 다 사왔어요.
맞아. 요거 근데 여기 와플 진짜
어, 너무 맛있겠다.
여기 유명해요.
맛있어요.
여기 근데 유명해요.
어, 나 몰랐어.
제가 언니한테 한번 얘기한 적 있어요. 그걸 학원에서.
진짜?
근데 흘러가듯이 얘기해서.
아, 맛있겠다.
와. 어제 이게 직각으로 찍혀.
근데 나 만약에 캐나다 살면 이런 데도 좋을 것 같아. 어차피 차 같은 게 필요할 거 아니야. 만약에 살면은.
네.
그러면 너무 도시는 막 약쟁이들.
아, 내 얼굴.
아, 멋있다. 와, 멋있다.
찌개다.
무지개다. 룸투어. <laughs> 슉. 이게 뭐 별거 없고. 인형. 그리고 책상, 이불, 또 인형. <laughs> 창문. <clears throat> 이건 시험 잘 봐서 받은 달력. 그리고 옷장. 옷장 슝. 마스터룸 화장실. BCID 카드 만들러 왔는데 <laughs> 몇 시였지? 몇 분 걸리지? 40분? 40분 기다렸나? 30분?
더 기다린 것 같은데?
40분 정도 기다린 듯.
거의 1시간?
예약하고 왔는데.
예약하고 왔는데도 아까 40분에 다 받았으니까 한 30분 더 걸렸네.
그치. 그래도 예약 안 했으면 3시간? <laughs>
맞아.
그렇습니다. 되게 범죄자 같이 나왔네, 진짜.
로이드 하이웨이 길 이름으로.
무슨 냄새?
꿀인데 나.
꿀인데나?
꿀이 있네? 와, 여기 근데 커피도 파네?
아, 그럼 여기서 먹어도 괜찮을지도?
커피랑 같이 브런치처럼 먹어도 되겠다.
아, 귀여워. 여기 뭔가 메뉴판 귀엽다. 파스타. 가격이, 이 정도는 엄청 나쁘진 않은데.
원래 다 이 가격이긴 해.
브런치도 있다.
브런치. 진짜네. 브런치는 오늘은 패스.
나 맛있는 거 먹고 싶은데.
해피아워. 곧 있으면 해피아워다.
어, 어라라. 고민한.
약간 칩 향이 나는데? <laughs> 맛있겠다.
Thank you.
맛있다. 거의 튀기듯이 굽나 봐. 맥주 안주인데?
맛있어.
아니, 외국에선 이거 많이 먹는다 그러더라고.
항상 딱딱한 느낌이라서 어떻게 요리해 먹지 싶었는데 이렇게 먹는구나.
ASMR.
아, 신발 조금씩 모여가.
달그락달그락.
달그락 달그락.
하나, 둘, 셋. 너무
<laughs> 빈병 팔러 가는 길. <laughs> 뿌이, 뿌이. <laughs> 재활용하는 곳 도착. 쭈쭈쭈. 과연 얼마를 벌 수 있을 것인가? 어, 오케이.
이거 말리고 여기다 넣어.
음,
원래는 그 알코올 그거랑 그냥 일반 음료캔이랑 분리를 해야 된다.
음, 어, 어. 아, 진짜? 우와. 우왕, 고생했죠. 아,
우리 되게 알뜰살뜰하다.
음,
이거 살짝 보라 병이 비싸겠지?
어? 어. 응? 이게 필요 없는 건가? 아, thank you. 감사합니다. <laughs> 음, 이거 정품은 맞는 걸까?
어, 그거는
이상한 스티커. 이것도 1,000원이네.
100개의 디자인.
100개의 디자인. 하나 나오지 않을까?
아, 아하, 귀여울지도?
근데 이거는 조금 뭔가.
너무 지지하게 나오는 거 아니야?
그니까. 음. 오, 귀여워, 곰돌이.
오,
우와.
귀여워.
꽤 괜찮은데? <laughs> 오케이.
짜잔.
이게 어두우면 더 잘 보일 것 같아서.
근데 육안으로 보여야지 이게. <laughs> 아, 이게 희미하게 뭔가 깔려있긴 하네. 아, 약간 보라색도 있고. 이것이 오로라는데 당최 알 수가 없다. <laughs>
오로라가 있는데요.
하지만 눈으로는 보이지 않는다.
잘 모르겠습니다. 있는데
이 미묘한 이 초록색이 오로라인가 보다.
거의 그거 아니야?
<laughs> 노스밴쿠버가 아니라 뭐였지? 오로라. <laughs> 오로라 보러 나왔지만 볼 수 없었습니다.
미안. 화면에다가.
오로라 사냥을 갔지만 실패.
실패했습니다. <laughs>
수학 실패다.